최근 중국 경제에 대한 비관적인 전망이 쏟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중국이 머지않아 국가부도 상황에 직면할 것이며 이는 곧 체제 붕괴로 이어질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주장이 얼마나 현실적인지, 과장된 측면은 없는지에 대해 면밀히 분석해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본글에서는 중국 경제의 현황, 주요 문제점, 그리고 국가부도 및 붕괴 가능성을 종합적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중국 경제의 현황. 중국은 1978년 개혁개방 이후 급격한 경제 성장을 이루며 세계 2위의 경제 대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제조업과 수출 중심의 경제 구조를 통해 막대한 외환 보유액을 쌓아왔으며 이를 바탕으로 글로벌 경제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 중국 경제는 여러 가지 구조적 문제에 직면해 있으며 성장률 둔화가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GDP 성장률 둔화. 중국의 경제 성장률은 2000년대 초반 두 자릿수를 기록했지만 최근 들어 5%대 이하로 하락했습니다. 이는 부동산 시장 침체, 내수 부진, 대외 무역 갈등 등의 복합적 요인 때문이라고 합니다. 중국 정부는 경기 부양책을 펼치고 있으나 단기적인 효과에 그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부채 문제. 중국의 부채 규모는 경제 전체를 위협하는 수준까지 치솟았습니다. 특히 지방정부와 국영기업 SOE의 부채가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다고 합니다. IMF에 따르면 중국의 GDP 대비 총 부채 비율은 300%를 넘어섰습니다. 부채 부담이 가중되면서 지방정부 및 기업의 채무불이행 디폴트 사례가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부동산 시장 붕괴. 부동산 시장은 중국 경제의 핵심 축 중 하나였으나 최근 헝다 그룹을 비롯한 대형 부동산 기업들의 파산 위험이 커지면서 시장이 크게 위축되었습니다. 부동산 가격이 폭락하고 미분양 사태가 지속되면서 금융권에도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중국의 국가부도 가능성. 일부 전문가들은 중국이 국가부도 상황에 직면할 가능성이 크다고 주장합니다. 그 근거로 다음과 같은 요소들이 제시됩니다. 지방정부 재정 위기. 중국의 지방정부들은 과거 인프라 투자 확대를 위해 대규모 채권을 발행했으나 이제는 상환 능력 부족으로 인해 파산 위기에 몰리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 정부는 지방정부의 채무를 중앙정부가 일부 떠안는 방식으로 해결하려 하고 있지만 이마저도 한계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외환보유액 감소와 자본 유출. 중국은 약 3조 달러 이상의 외환보유액을 갖고 있지만 최근 자본 유출이 급증하면서 외환보유고가 빠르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특히 위안화 가치 하락과 미국의 금리 인상으로 인해 외국인 투자자들이 중국 시장에서 이탈하고 있습니다. 금융 시스템의 위기. 중국의 그림자 금융 섀도우 뱅킹 문제도 심각합니다. 공식적인 금융 시스템을 벗어난 대출 및 고위험 금융 상품이 시장에 넘쳐나면서 부실 채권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은행들이 대규모 손실을 입을 가능성이 크며 금융 시스템이 마비될 경우 국가 경제 전체에 치명적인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중국의 붕괴 가능성. 국가 부도와 경제 위기가 반드시 체제 붕괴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몇 가지 요인들은 중국 공산당 정권이 위태로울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사회불만 증가, 경제 성장 둔화와 실업률 증가로 인해 중국 내 사회적 불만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청년층의 실업률이 급등하면서 정부에 대한 불신이 커지고 있다. 또한 부동산 가격 폭락으로 인해 중산층이 심각한 경제적 타격을 입었으며 이는 정부에 대한 불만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정치적 불안정. 시진핑 주석의 장기 집권 체제는 강력한 통제력을 유지하고 있지만 내부적으로는 권력 투쟁이 존재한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만약 경제 위기가 심화되면 공산당 내부의 갈등이 격화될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체제 불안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외교적 고립. 중국은 미국과의 패권 경쟁 속에서 글로벌 경제 질서에서 점차 고립되고 있습니다. 미중 무역 전쟁, 반도체 및 기술 제재, 서방 국가들의 탈중국화 디커플링 움직임 등은 중국 경제에 큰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만약 중국이 국제 경제에서 더욱 고립된다면 내부 위기가 심화될 가능성이 클 수 있습니다. 결론. 중국은 정말 붕괴할 것인가? 중국의 국가 부도와 붕괴 가능성은 단순히 경제적 요인만이 아니라 정치, 사회, 외교적 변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현재 중국 경제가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는 것은 분명하지만 중국 정부는 여전히 강력한 통제력을 유지하고 있으며 적극적인 경기 부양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부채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금융 시스템이 마비되거나 국민들의 불만이 폭발할 경우 중국이 심각한 위기를 맞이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앞으로 중국 경제와 정치 상황을 면밀히 관찰하는 것이 중요하며 세계 경제에도 미칠 영향을 고려해야 합니다. 중국 몰락의 4대 원인, 반시장 경제. 모든 공산 독재 국가들은 반시장 경제로 인해 경제가 침체하거나 붕괴하였습니다. 중국 내 반시장 경제의 부작용은 매우 크며 이와 관련 세 가지 문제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비어있는 아파트가 6,500만 채에 이릅니다. 시장 경제를 적용하면 이런 경제적 손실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런 현상은 중국 부동산 가격 폭락을 가져오고 가격 폭락은 은행 대출을 받아 아파트를 구입한 사람들이 은행 대출금을 갚지 못해 은행 부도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경제가 중국 GDP의 30%를 차지하여 아파트 과잉 공급은 중국 경제에 심각한 타격이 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중국은 부동산 부채만 1경 9,200조 원에 이른 것으로 보도되었습니다. 고속철도 사업에 매년 9천억 달러 적자. 중국은 고속철도 사업에 매년 9천억 달러의 적자를 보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 GDP의 6%를 차지합니다. 고속철도를 이용자는 극소수로 크나큰 고속철의 탑승객들은 한 칸당 서너 명에 불과합니다. 중국 실업자는 약 20%, 중국 경제 침체로 인한 실업자는 20%에 이르며 이는 미국 실업률 8%보다 매우 높은 편입니다. 심지어 중국 대학 졸업생들이 쓰레기통에서 먹을 것을 뒤지는 것이 목격되기도 했습니다. 중국의 이런 무모한 아파트와 고속철 건설 등이 계속 누적되어 지난해 9월 기준 중국의 GDP 대비 총 부채 비율도 295%로 미국 257%보다 높습니다. 반민주주의 1 민주화 시 제2의 소련 붕괴 우려. 중국은 민주주의를 택하면 홍콩 대만 외 55개 소수민족들이 분리독립을 주장하여 제2의 소련 붕괴가 될 수 있습니다. 반민주주의 후폭풍 중국인 불만 폭발과 시위. 경제가 발전하면 경제 발전에 비례하여 민주화를 해야 하는데 중국 시진핑은 중국인들의 목을 더 쥐고 있으니 중국인민들만의 불만은 폭발 직전에 있습니다.
중국 정부는 중국 인민들의 연간 30만여 회의 시위를 진압하기 위해 경찰력을 대폭 강화하였으며 중국 경찰력 운영 예산과 시위 진압 비용은 중국 국방비를 능가한다고 합니다. 중국의 고립화, 중국 정부의 티베트인과 위구르족의 대학살과 같은 반민주주의는 미국 등 세계 선진국들의 비난을 받는 등 중국의 고립화는 중국의 세계 시장 진출에 크나큰 장애물이 되고 있습니다. 절대 부패. 중국 반민주주의의 또 다른 문제점은 절대 부패입니다. 중국은 전체 인구의 1%가 전체 부의 33%를 차지합니다. 시진핑을 주석으로 옹립한 핵심 권력층의 평균 재산은 1조 4천억 원으로 이는 동급 미국 고위층 재산 200억 원에 이른 데에 달한다. 또한 중국에서 매년 400조 원 이상이 해외로 불법 유출된다고 합니다. 중국군 해외 영향력 발휘 어려움, 세계 패권국이 되기 위해서는 미국과 같이 자국 군대를 해외로 진출 파병을 해야 하는데 중국은 내부 치안이 불안해 중국인민군은 독재 정권 유지에 고착되어 있습니다. 중국은 민주주의 경험이 부재한 나라로 인해 중국 민주화는 매우 요원하게 보입니다. 중국이 지금과 같이 반시장주의와 반민주주의를 고수하는 한 중국은 중국 미래는 희망이 없어 보입니다. 미국의 경제 제재, 인류 역사상 패권국이 2등인 나라의 패권을 평화롭게 양보한 경우는 없습니다. 고립주의를 오랜 기간 유지해온 미국이 제1.2대전에 참전하고 뒤이어 한국전쟁과 월남전 등의 참전은 세계 패권국의 지위를 확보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실제로 미국은 양차 대전을 통해 초강대국의 지위를 확보하였으며 제2차 대전 직후 미국의 GDP는 전 세계 GDP의 40%에 육박하였습니다. 미국은 트럼프 대통령부터 중국을 경쟁국에서 적국으로 전환하여 대중국 경제 제재를 가하고 있으며 여기에는 서방 선진국들도 동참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날 경제 발전을 좌지우지하는 최첨단 기술은 반도체인데 미국, 일본, 한국, 대만과 네덜란드가 단합하여 중국의 반도체 수출을 차단하면 중국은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1980년대 미국 레이건 대통령은 미국 단독으로 소련에 대한 경제보복을 하여 소련을 붕괴시켰습니다. 오늘날 미국은 미국 단독이 아니라 세계 선진강국들과 연합하여 중국에 대한 경제 제재를 가하고 있는데 과연 중국은 이러한 엄청난 파고를 극복할 수 있을까? 필자의 예측은 어두운 글쎄 한 표를 던졌습니다. 인구 통계학, 미국은 매년 이민을 받아들여 인구가 증가 추세에 있으나 중국 인구는 2025년과 2040년 인구는 14억 명 그대로 나타날 것으로 예측됩니다. 미국 컴퓨터 박사의 50%, 과학자의 약 20% 정도는 이민자들입니다. 핵을 개발한 아인슈타인도 이민자들입니다. 게다가 중국은 2040년이 되면 50세 이하 2억 5천만여 명이 50세 이상 2억 5천만여 명으로 전환된다는 것입니다. 한국이나 일본 등 50세 이상은 어느 정도 노후를 준비했지만 50세 이상으로 전환된 2억 5천만 중국인들 대부분은 가난하여 중국 정부에는 큰 부담 사회 문제가 될 것입니다. 미국 프리드먼 박사는 중국이 처한 가장 큰 문제는 가난으로 총 13억 인구 중 10억여 명이 일일 36억 달러로 연명하는 등 중국은 내부 경제가 없다는 것입니다. 패권국이 되기 위한 3대 조건은 평화민주 및 시장경제인데 미국은 이를 모두 갖추었으나 중국은 이 중 아무것도 갖추어지지 않았습니다. 필자가 보기에 상기 제요소를 보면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중국의 붕괴는 우연이 아닌 필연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의 최우선 외교 노선은 중국이 아닌 미국임이 명백해집니다. 현재 중국은 국가 경제의 심각한 위기에 빠졌습니다. 몇 달 전부터 부동산 시장 붕괴와 기업 디폴트 문제 등이 잇따르며 금융시장의 불안감이 커져왔습니다. 특히 중국 내 주요 부동산 개발사들의 파산 소식이 연이어 전해지며 금융권에 막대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은행과 투자 기관의 연쇄적인 자금 경색이 현실화되고 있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정부가 자본 유출을 막기 위해 강력한 통제에 나서면서도 해결 방안을 명확히 제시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수출 중심의 경제 구조가 약화된 데다 내수 부진까지 겹치면서 투자 심리 또한 크게 위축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들은 운영 자금을 마련하지 못해 줄도산 위기에 처했고 일자리 감소로 인해 국민 경제 역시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국제사회에서도 이번 사태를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중국 경제가 글로벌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을 고려할 때 현재의 위기는 단순히 자국의 문제를 넘어 세계 경제로 파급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전망입니다. 특히 아시아 인접국들은 대중무역 의존도가 높아 이번 위기로 인해 수출 감소와 금융시장 변동성을 겪을 것으로 보입니다. 상황이 이처럼 심각한 만큼 지금 중국 당국이 어떤 결정을 내리느냐가 매우 중요한 시점입니다. 구조 조정과 경제 부양책 발표 가능성도 언급되고 있지만 실제로 실효성 있는 조치가 나올지는 미지수입니다. 국제사회의 협력 또한 필요할 수 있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만큼 향후 대응책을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